안녕하세요. eurocaravans 보민파파입니다. 자, 제가 늘 액슬에 대한 영상을 자주 올리고 하는데요. 자, 오늘 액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 지난 1년 전에 출고했던 차가 오늘 재입고되었습니다. 해당 차량을 상태를 한번 보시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에서 튜닝되고 있는 카라반 액슬 개조의 방법은 두 가지 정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논란이 되는 에어서스 작업이며, 두 번째로는 요 액슬 베이스판을 이제 확장하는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액슬 베이스판의 사이즈는 20cm 정도 됩니다. 근데 해당 차량은 지금 25cm 정도로 베이스판을 확장했는 케이스인데요. 요 베이스판을 확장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이 액슬의 러버 부분을 이제 탈거를 하고 이 베이스판을 더 키워서 용접을 한 다음에 다시 이 러버를 끼워 넣는 해당 작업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단차가 5cm 정도 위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해당 작업 역시도 에어 서스펜스와 같은 추후 데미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해당 차량이 요 해당 작업을 했는지가 이제 한 3년 정도 됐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원복했습니다. 원복해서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라반 액슬은 아주 연성의 샤시이기 때문에 어떠한 추가 작업도 하지 않아야 됩니다. 지금 2020년식의 펜트 500급 사이즈에서 이 사시 후미 부분에 이제 견인장치를 다는 차량이 나왔었죠. 그 해당 차량 역시도 이제 알코사에서 액슬 부분에 상당한 그 보강을 한 뒤에 지금 출시를 했는 걸 제가 이제 독일 뒤셀도르프 이제 전시회에서 직접 참관을 했었고요. 자, 딜러들한테 물어보니까 그 해당 차량 이외에는 사시 자체가 준비된 사시가 아니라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아이템을 국내에 와서 카라반 후미 부위에 견인 장치를 장착을 해서 자전거 캐리어나 루프 박스 용도를 적재를 한다면 아마 국내에서 대박이 나는 사업이겠죠. 그래서 제가 유심히 물어보니까 준비된 해당 차량 이외에는 절대 허가되지 않는다고 제가 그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작년 1년 정도 전에 저런 베이스판 확장으로 인해서 이제 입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제가 최초 진단하고 나서 이 액슬 베이스판을 원상태로 이제 복귀하지 않으면은 복귀를 하든지 아니면은 새로운 액슬로 이제 교체를 하라고 권장을 드렸고요. 새로운 액슬은 이제 비용적으로 부담이 많이 돼서 해당 작업을 했던 곳으로 다시 방문을 해서 이제 원상태로 액슬 상태로 원상태로 복구해서 입고된 뒤에 제가 작업을 했는 케이스입니다. 자, 해당 차량 보시면은 역시나 이제 이 화장실 카세트 이제 빠지지 않았고요. 지금 1년이 지난 상태인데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이제 원활하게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이 화장실 카세트가 원활하게 빠지면은 1차적으로 이 전면 부위 바닥은 이제 온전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요 조건은 어떤 조건이냐 하면은 outrigger를 반드시 회수한 다음에 이 작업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보통 이거 카세트 변기 버릴 때 캠핑장이나 일단 버릴 수 있는 환경이 되는 조건에서 카세트를 많이 비우는데요. 이제 그럴 때는 보면 outrigger가 이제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는 바닥 부위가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이 카세트가 빠졌는지 자기 자리에 잡혀 있는지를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outrigger를 올린 다음에 회수한 다음에 카세트를 빼보시면은 내 차의 전면 부위가 처졌는지 정확히 알 수가 있죠. 자, 그런 식으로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다음에 실내 그 바닥 기준에 보면은 작년 작업할 때에 이 바닥면에 이 철판이 이 바닥면이 이제 밑으로 쳐져서 실내에서 이제 외부로 완전히 노출되는 이제 그러한 상태였는데요. 자, 지금은 보시면은 이 실리콘 자체가 제가 이제 그때 작업할 때 발랐던 실리콘 자체가 전혀 터짐 현상이 없습니다. 실리콘 이 자재 자체가 터짐 현상이 없이 이제 그대로 이제 원형을 유지한다는 것은 유격이 없다는 것이죠. 자, 완벽하게 수리가 됐습니다. 자, 액슬 에어서스나 그 다음에 액슬 그 베이스판을 확장했는 차량들의 가장 먼저 일어나는 현상은 이 좌우를 잡고 있는 텐션 가로바, 이 가로바가 제일 먼저 이 끝단 부위가 터지는 현상입니다. 자, 그래서 해당 차량도 그때 입고 당시에 용접을 해서 사시가 이제 갈라지는 현상이 생겼죠. 이게 왜 터지냐 하면은 좌우 밸런싱이 안 맞고 하중을 액슬에서 잡고 있기 때문에 좌우 뒤틀림 현상이 원활하지 못해서 이 샤시 부분이 터지는 현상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이제 용접 변환 부위가 조금 녹슬었습니다만은 터진 현상 없이 완벽하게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액슬 같은 경우는 카라반 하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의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손을 안 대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단지 타이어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기초적인 우리가 보는 일반 자동차와 같은 기준의 생각으로 접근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사용하시면은 내 소중한 카라반 데미지 없이 이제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이제 작업했는지 1년 정도 됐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캠핑 제가 모니터링도 몇 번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입고가 되어서 육안으로 확인하기는 처음입니다. 한번 출고되는 차량이 다시 재입고하는 경우는 거의 드문데요. 해당 차량은 이번에는 이제 히터가 조금 온도치까지 올라가지 않아서 이제 입고를 주셨습니다. 자, 오늘 히터 부분 수리를 하고 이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업했던 차량을 이제 직접 오늘 이제 1년 정도 지난 차를 한번 이제 보게 되니까, 상당히 제가 하는 작업들에 대한 이제 신뢰가 생기고, 오늘 이 차 이제 입고돼서 밑에 바닥을 보는 순간부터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자, 오래오래 카라반 오래오래 특별한 튜닝 없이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